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원익홀딩스 살펴보실 건데, 제가 강조를 드렸죠. 눌림이 발생했지만 전혀 걱정할 필요 없다. 그리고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만 지금도 마찬가지로 계속 끌고 가셔야 되는 이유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렇지만 나는 시간적으로 촉박해서 빨리 팔아야 됩니다 하시는 분들은 일전에 제가 추가 매수하고 매도하라고 강조드렸던 삼만 원 라인대 근처에서 매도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이긴 해요. 왜냐면 지금 살짝 다시 눌렸다가 올라가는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세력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되고, 지금 중요한 것은 제가 강조를 드리지만 시간적 여유만 있다면 계속 끌고 가셔라. 세력들이 빠져나오는 타이밍 때 매도를 하면 되니까. 오늘 매도 타이밍까지 말씀을 드릴 건데, 급하신 분들은 지금 가격대 매도하는 게 사실 맞고요. 나는 시간적 여유가 있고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수익 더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십시오. 제가 두 가지 케이스를 말씀드렸어요. 원익홀딩스처럼 평소에는 거래량이 씨가 마르다가 느닷없이 거래량 터지기 시작하면서, 그런다고 해서 주가가 바로 펌핑이 나오는 것이 아니고 육 개월 내지 일 년 동안 매집 과정을 거쳐서 한 번에 폭발을 시키는 경우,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는 상승을 시키면서 매집하는 경우, 상승시키면서 매집하는 경우 대형 솔루텍 강조드렸죠. 상승을 시키면서 매집하는 경우는 대량 거래량 올라가는 척하다가 개인 투자자 털어내고 다시 상승, 대량 거래량 올라가는 척하다가 개인 투자 털어내고 다시 상승. 아, 얘는 또 이제 눌렸다가 또 상승, 뭐 이런 식 N자형으로 올라가는 종목이고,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일 년 가까이 매집 통해서 한 번에 올라가는 케이스다. 그렇다고 해서 조정이 아예 안 나올 수는 없어요. 지금 같은 조정이 나오는데 여기서 결국에는 거래량 터진 게 없다 보니까, 세력성 거래량 빠져나가지 않았다 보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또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이고, 아, 그렇다면은 이제 거래량 보고 파악하는 방법도 있지만 더 정확도 있게 판단을 하려면 대규모의 지분 이동이 발생하는 종목인지, 아니면 씨비나 비더블유가 언제쯤 나오는지, 혹은 스톡옵션 행사 기간이 있는지가 제일 중요하다. 왜냐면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스톡옵션이라든지 씨비, 비더블유 일정에 맞춰서 펌핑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 물량이 주식으로 변하게 됐을 때 한꺼번에 매물을 던지면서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다 털어내요. 그러면 급락이 나오면서 제자리로 돌아오는데, 그렇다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매도하기 전에, 그러니까 그 시기 적절하게 매도를 한다면 비교적 더 큰 수익을 내면서 안전하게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그렇다면 지금 굉장히 중요한 것이 여러분들이 세력성 종목들의 특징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 매도 시점을 정확하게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 세력성 종목 같은 경우엔 기본적으로 오백 퍼센트 내지 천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어, 우리가 적절한 시점에 매도만 하면 이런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인데, 이 매도 시점을 놓치면 순식간에 급락이 나오는 것도 세력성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 매도 시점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중요한 것은 세력들의 공통 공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종목들이 세력들이 들어오냐, 보호예수가 겹쳐있는 종목들, 말 그대로 뭐 신규 상장 이후에 일 년이라든지 삼 년 보호예수 걸린 종목들, 보호예수 시기에 맞게 매집 과정 거쳐서 의도적인 펌핑이 나온다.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는 대주주의 의무 보유 해제 기간이 있죠. 대주주가 의무 보유를 해제하면 실제로 대주주가 시장에 던질 수가 있어요, 물량을. 아, 이런 기업들이 그래서 심심치 않게 뉴스에 많이 보도되곤 하죠. 대주주가 매도했다라는 둥. 근데 티 안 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 케이스는 그래도 괜찮아요. 왜냐면은 주가가 한 번에 급락이 나온다기보다는 계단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있고, 근데 이제 한 번에 급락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스톡옵션 행사라든지 씨비비더블유 진짜 세력들이 붙은 경우가 있는데, 아, 이러한 케이스의 경우 종목들이 오백 퍼센트 이상 막 급등하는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지만 급락도 굉장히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이제 세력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종목별로 이 보호예수인지 의무 보유 해제인지 스톡 옵션 행사인지 씨비비더블유 세력인지를 아셔야 되고, 이에 대한 자료를 제가 여러분들께 제공을 드리고 있어요. 아, 필요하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집 통해서 드리고 있고, 지금 보시는 대응 자료집에는 대주주 옵션 행사라든지 세력들의 평단, 주요 일정 찌라시, 의무 보유 해제 일정이 적혀 있습니다. 제가 촬영하고 있는 종목들은 대응 자료집을 저는 무조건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한다. 왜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하냐? 대주주나 옵션 행사가 있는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대주주의 지분 구조라든지 이러한 부분들 잘 파악을 하시고, 아, 공부를 대응 자료 통해서 하시면 분명히 깨달음을 얻으실 수 있을 거고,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수익이 나왔을 때 어느 시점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육 페이지 보시면 일정 아닙니까? 마지막 일정 전에만 매도하면 돼요. 핵심적인 종목들을 담아놨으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시되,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그래도 제가 개고생하면서 이렇게 자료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아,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아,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어, 필요하신 분들 받아가세요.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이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아, 제가 대응 자료집 보내드릴 거고, 씨비비더블유 전환되는 거 스톡 옵션이라든지 대주주 해제에 따라서 큰 급등 수익률을 온전히 가져갈 수 있을 것인지, 급락이 나오면서 벌어놨던 돈을 토해낼 것인지가 결정이 될 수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보 부족 때문에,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 정보 부족 때문에 손해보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 이게 제 바람이고요. 필요하신 분들 대응 남겨주시고, 오늘 제가 추가적으로 역대급 황금주를 한 가지 더 공개를 할 겁니다. 황금주라고 하면 제가 일전에도 많은 종목 드렸지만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보는 종목이 아니에요. 적어도 수천 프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즉 다시 말해서 내가 만약에 소액 투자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도 소액 뭐 오십만 원을 가지고도 추후에 보면 일억, 이억을 만들 수 있는 잭팟 종목을 찾아야 된다. 근데 왜 잭팟 종목인지 좀 설명을 드릴 거고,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께 그동안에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 있었죠. 주가가 결국에는 우리가 바래왔던 삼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까지 날아가려면 조건도 필요하고요. 여러분들의 결국에는 정신력 또한 받쳐줘야 된다라는 것이죠. 아, 첫 번째로 종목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기술력, 이것은 무조건 필요하다 말씀을 드렸는데, 단순한 남들이 다 하는 기술력이 아닌 특별한 기술력이라고 강조를 드렸었고, 이런 특별한 기술력을 가진 기업들만이 세계 최초 수출이라든지 세계 최초로 남들이 개발하지 못한 신약이라든지 새로운 제품들을 개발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단순한 기술력뿐만이 아니라 정부 정책의 수혜를 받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에 정책과 맞물리는 종목들이 그동안에 수백 프로 급등이 나와 왔었고, 아무리 좋은 기술력을 갖고 있다 한들 정부 정책이 따라와 주지 않으면 시장에서 관심을 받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올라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마지막 핵심이 되겠는데, 결국 주가를 급등시킬 수 있을 만한 에너지가 필요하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떠한 에너지냐? 즉 다시 말해서 세력성 거래량이 되겠고요. 이 세력성 거래량이 단순 대량 거래량이 뭐 터졌다고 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그동안에 볼 수 없었던 잭팟 거래량이 터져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맞물리면 역대급 랠리가 터지는 종목들이 나오는데, 여기에 더해서 확실한 것은 뭐 시장에 찌라시가 돌기 시작했다, 뭐 이러한 부분들까지 겹쳐진다면 확률은 더 높아지겠죠. 물론 찌라시 정보가 열 개 중에 한두 개만 사실이고 나머지가 거짓말인 경우들이 많은데, 이렇게 삼박자가 맞는 종목에 찌라시가 돌게 된다면 높은 확률로 역대급 랠리가 터져 나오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서 단순히 찌라시가 돈다고 매수하는 게 아니고, 찌라시가 도는 종목들 가운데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 조건이죠. 첫 번째, 기술력이 되겠습니다. 기술력뿐만 아니라 정부 정책의 수혜가 있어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 세 번째로는 역대급 잭팟 거래량이 터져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저희의 심리전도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종목을 매수하고 공포심을 느껴서는 안 됩니다. 주가가 급등이 나오게 됐을 때 아, 급락이 나오는 거 아닐까 이 공포감이 드는 종목들은 확신이라는 게 여러분들 부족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확신을 줄 수 있는 종목을 매수해야지 우리가 끝까지 끌고 갈 수도 있는 거고 수백 퍼센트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다라는 것인데, 오늘 제가 추가적으로 히든 종목을 한 종목 말씀드릴 겁니다. 이 모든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셔서 도전하실 분들은 분명히 역대급 랠리가 또 터질 수 있는 종목이고, 오십만 원 내지 백만 원 정도 투자해보라고 강조를 드리는 것은 이 돈이 나중에 일억이 될 수도 있고 이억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결국에는 역대급 수익률을 경험하고자 하는 꿈과 희망이 있기 때문인데, 우리가 투자로 성공을 하기 위해선 결국에는 역대급으로 올라갔던 종목들의 공통점을 찾아야 답이 나온다라는 것인데, 여기 보이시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단돈 팔백만 원 투자해서 십억을 벌었고, 주식시장이 하도 어렵다고 말을 하지만 엘엔에프, 다우데이타 같은 경우에도 만 프로 이상 급등이 터지면서 ten bagger를 넘어선 hundred bagger 역사를 썼었죠. 역대급 수익으로 강남 아파트를 한 채 마련하고도 노후 자금까지 큰 수익을 번 사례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배당금까지 따지면 약 삼백구십이 배, 사백 배 가까운 수익이, 역대급 수익이 터졌었는데, 지금 보시는 종목들 모두 수백억의 시총에서부터 시작해서 수조 원의 신화를 이룬 역대급 수익률을 기록한 종목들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시장 트렌드와 그에 상응하는 기업만의 강점, 특별한 강점이 있어야만이 역대급 수익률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인데, 결국 주식의 정답을 찾으시는 분들은 하나같이 이런 말씀들을 하시죠. 그동안에 볼 수 없었던 메가급, 역대급 거래량이 터져야 되고, 두 번째 조건으로는 정부 정책 트렌드, 즉 정부 정책 장기 프로젝트에 부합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기업만의 특별한 기술력이 있느냐 없느냐. 결국에 해답은 기술력에 있는데, 포스코 퓨처엠 사만 프로, 에코프로 이만 프로, 셀트리온 만 프로 세 가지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남다른 특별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었고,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초 단결정 하이니켈 양극재를 상용화한 기술력을 갖고 있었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초 항체 램시마를 개발하기도 했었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초로 리튬 메탈을 구현하게 되면서 이러한 기술력을 인정받으면서 역대급 랠리가 터졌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주가의 정답은 기업의 기술력의 성패가 달려있다라는 것인데,
오늘 여러분들께 지금 보셨던 세계 최초 재료를 가진 종목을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세계 최초 땡땡땡 쓰리를 개발을 해냈습니다. 혁신기업에 선정이 됐고요. 세계 최초 상용화까지 성공하게 되면서 앞으로 에이아이 시장을 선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거에 제가 유진 로봇을 오천육백 원 이하에 추천도 드렸었고 네 배 이상 상승이 나왔죠. 지난 팔월에 매집했던 종목입니다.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비중을 좀 크게 드렸습니다. 구천백오십 원 이하에서 매집을 시작해서 마찬가지로 사만 원 이상까지 펌핑이 나왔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이 물론 이전에도 많은 큰 수익을 드렸지만 오늘의 히든 종목이 유진로봇, 이수페타시스를 능가할 것이라고 감히 예언을 하겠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가상자산이 결합된 종목이고요. 세계 최초 땡땡 기술을 석권하고 있는 상황에서 국내뿐만 아니라 트럼프 친화 정책이 곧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에이아이 친화 정책이 발표가 되면 폭발적인 랠리가 예상되는 종목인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낮은 시총이고요. 자금 유입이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급등 시그널 나왔고 신고가가 견고하지 않기 때문에 뚫어내게 됐을 때 역대급 랠리가 터질 수 있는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이라는 것이죠.
오늘의 특별한 히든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이 제 번호예요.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 여기로 도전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히든 종목은 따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계좌를 한번 역전시키는 도전을 해보시길 바라겠고, 결국에는 도전하는 자 그리고 도전하지 않는 자 차이가 분명히 발생을 할 겁니다. 이번만큼은 히든 종목 받아가셔서 역대급 수익 함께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으로 도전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남프로인 제가 직접 연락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위한 최고의 전략을 말씀드릴 거니까요. 많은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